안녕하세요. 요거는 참새꿀 유정란인데요. 어, 제가 유정란 주문을 했는데 요렇게 안전하게 배송되었고요. 어, 배송한 것도 요렇게 엄청 간단하게 요렇게 하셨어요. 어, 제가 요즘은 계란을 전에보다 좀 자주 먹는 편인데요. 이렇게 안전하게 계란이 왔습니다. 어, 박스도 엄청 성실하게 이렇게 하셔서 얼마따나 또 뭐 솔직히 딱 내붙여도 안 부서질 만큼 괜찮을 만큼 이렇게 단단하게 해서 보내셨어요. 어, 계란도 이렇게 보시면 당신이 어, 딱 받아갖고 날짜 찍어서 주시니까 어, 되게 좋더라고요. 그래서 요즘은 이렇게 계란을 여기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딸내미도 집에 가기도 하고요. 어, 좋습니다. 이렇게 계란 안전하게 잘 다 했고요. 음, 맛있게 또 잘 먹겠습니다. 다 먹고 또 주문 드릴게요. 사장님 항상 감사합니다.